험험. 하얀 달의 기사와 용감한 돈키호테의 치열한 전투에 대하여. 내용상으로는 어, 달의 기사와 돈키호테의 화려한 싸움이 보여지겠지만 실제로는 우리가 싸워야 된다. <laughs> 아이고! <laughs>
내가 나설 차례인가?
나서지 마라!
둘의 대결은 정말이지 막상막하 우열을 가릴 수 없었기에 보는 이들의 손바닥에는 땀이 한 움큼 배어나올 정도였네.
오오.
주위엔 어느덧 응원하던 자들도 생겨났지.
오십 퍼센트 확률로 승리와 패배가 정해지는데 이거 당연히 땀이 나야지. <laughs>
돈키호테님 이겨라.
최소한 지금까지 나온 애들보다는 제일 멋있어. 아, 아 그래도 어, 좀 보면은 나름 야 삼 대 천육백? 영예로운 전투, 기억 속 모험담, 능력치가 대폭 증가함. 와 잠깐만, 상대 왜 이렇게 스킬, 스킬이 많아요? <laughs> 자, 잠깐만, 이렇게 스킬이 많으신 분은 어, 그분 말고는 좀 오랜만에 보는데? <laughs> 하얀 다리 기사, 받는 피해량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합 패배 시 공격력 증가 삼을 얻음? 아슬아슬한 승부, 동일한 대상과의 합이 십 합 이상이면 합 판정 시 합 위력이 현재 십 분의 합 횟수만큼 랜덤하게 증가 또는 감소함. 한마디로 말해서 운빨 만겜이다. <laughs> 공격 레벨은 그냥 뭐 그대로 그대로인데? 능력치기의 대폭은 어디 간 거지? <laughs> 대폭 날린 공사 했다는 뜻인가? 음. 가자!
출진이다!
오, 야 잠깐만, 오, 그렇게, 오, 뭐야? <laughs> 응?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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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아 대신 상대는 파괴 합 불갑 코인이 있구나. 아 근데 이거 왜 매우 불리야? <laughs> 그러니까 바로? 그렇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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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걔가 이렇게 세다니. 근데 이렇게 센 거 치고는 딜량이 좀 <laughs> 매우분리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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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매우분리 치면 이렇게 합이, 합이 되는구나 이게. 오, 자 그래서 아 매우분리 아, <laughs> 아 이렇게 서로 또 어, 더블유더블유이를 한다. <laughs> 그러면 이제 뭐 해야겠습니까 이제. 깔깔.
출진이다!
<laughs> 아 좋아 좋아, 이거지 이거지. 아 팝콘이 아주 맛있게 들어가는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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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졌다. 좋아서 가볍게 이겨버리시고. 다시 뭐야? 또 에고? 에? 에고를 벌써 쓴다고? 아 정신 균열. 어 상당히 뭔가 기술 같은 게 많은 거 보니까 장비에 돈을 많이 발랐네. <laughs> 어, 어 뭐야? 어? 우와, 어, 어, 활? 아니 이제 건방제 아, 서로 투창은 아니고 아, 본인이 투창이 된다. 야,
결과는 승자도 패자도 없었네. 쉬지 않고 사흘 밤낮 동안 결투를 치르느라 우리 모두 지쳐있는 상태인데 이쯤에서 잠시 휴식을 하는 것이 어떻겠는가? 그렇지 않은가, 로시난테?
<laughs> 뽕맛을 보여주는 장면 다음에 웃음벨이 아니라 어
로시난테는 대답했습니다.
대답!
마, 맞는 말씀입니다.
아이고 물론이죠. 압류 압류. 인생. <laughs>
혹은
신발은 말이 없다. 그저 신발인 것 같다.
그 전투의 승리자는 없었을까요? 정말 무승부로 남았을까요?
하지만 엄밀히 말하자면 승자는 본인이네. 왜냐하면 마지막에 겨눌 때 칼이, 아니 내 랜스가 더 기울어져 있었거든. 하, 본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인배 같은 마음으로 기꺼이 휴전을 제의하였지.
결국 살아남아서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이 승리한 거거든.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laughs>
역시 본인은 위대한 해결사가 될 자질이 있어.
두둥둥두둥. 야, 근데 받는 피해량 개많. <laughs> 험험. 삼손의 연극에 다가온 뻔한 결말에 대하여. 타이틀에 뻔한 결말이 달렸을 때의 특, 절대로 뻔하지 않고 뭔가 이 벌어짐. <laughs>
너희 이게 대체 무슨 술수인지 알고 있어? 몸이 계속 움직이지도 않고.
그걸 알았으면 저희가 이렇게 가만히 있겠어요?
음.
야, 너도 때려 패고 싶어? 나도. <laughs>
하지만 제가 짐작했을 땐 말이죠. 둘의 우정을 질투한 자들도 생겼을 겁니다.
가시춘님, 조심하십시오.
다들 정신 차려. 저자의 말에 현혹되지 말고 똑바로.
진짜 여기서 또 도시들 특! 사막 flag를 굳이 지들이 또 세움!
네, 바로 저렇게 말하면서요.
짝짝!
진실된 우정을 끝까지 지키고 싶었던 당신은 그 정의로운 랜스를 휘둘렀습니다.
오! 돈키호테는 과연!
네, 이놈! 어디서 또다시 더러운 술수를 쓰는 것이냐!
이런.
야! 이렇게 이겨내줘야지! 어딜 감히 무대도 없는데 말이야, 날 먹으려고.
아, 그만 이야기가 끊겨버렸군요. 들리시나요? 저곳은 오늘도 퍼레이드가 한창이군요.
응?
라만차랜드의 카니발 속 퍼레이드는 놓치면 안 될 필수적인 행사죠.
잠깐만, 설마 세 번째 구역에서 뭔 일이 벌어진 거야? 아무리 그래도 혈귀 사냥꾼 뭐 전문가들이 갔으니까 터질만하네. <laughs> 아마추어보다도 일을 더럽게 못한다. <laughs> 그거지, 그거지.
그러니 다음 이야기는 잠시 미뤄두겠습니다.
산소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기고 가시춘의 세력에게 지팡이를 가볍게 휘둘렀다. 그들은 잠시 비틀거린다 싶더니 이내 세력의 대부분이 의식을 잃고 쓰러졌다? 함함. 가시춘의 의문과 질문에 대한 수감자들의 그냥저냥한 대답에 대하여 너가 말할 때는 절대 대답 안 해주겠다 이러면서 우리들한테는 또 대답해주길 바라고 있는 거야? 어이가 없지.
저자는 누구지? 내 세력이 전부 손도 못 쓰고 그대로 당할 뻔했어. 그리고 너희 일행 중 저자, 저자는 또 뭐야? 저자에게 유독 관심이 많아 보였어.
시춘은 의문을 제기했다.
역시 본인이 이 중 가장 조심해야 할 자라는 걸 눈치챈 것인가?
그리고 대답이 해, 했다?
어딜 감히 돈키호테한테 제대로 된 대답을 원하는 거지. 그런 건 우리들도 젠장에 포기했다. 어, 사람들을 재정비하는 사이 끝을 모르고 달려드는 혈귀와 피주머니를 왜 혼자 막아내고 있다.
탐탁치는 않지만 아가씨 혈육에 기록하십시오.
웨이, 오빠가 이 틈을 타서 날 죽이면 어쩌려고? 아니, 나는 이미 그럴 가치도 없나.
그 와중에 자연스럽게 자신의 티엠아이를 하면서 동시에 홍루의 빌드업까지 열심히 해주고 있는 가시춘 선수, 정말 대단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진짜.
그러니 보옥 도련님밖엔 당장의 방법이 없습니다.
이명을 막 자연스럽게 막 가르쳐주고 있고. <laughs>
알아, 삼 구역에서 뭔가가 잘못되었어.
오기로 한 거니, 시춘?
임시 동맹이야. 우리 둘 다 분배금이 목표는 아니고 서로 각자 찾고 있는 게 있을 것 같은데 그때까지 당분간은.
임시동맹. 근데 다른 곳에라면은 좀 진정한 동료로 받아들여지는 과정일 텐데, 아, 여기서는 통수를 한두 번, 한두 번 맞아봤어야지. <laughs>
나와 부하들은 이 구역을 한 시간도 안 되어서 토벌했어.
우리는 중간에 놓고 온 게 있어서 그런 거거든? 우리는 삼십 분도 안 되어서 전부.
그래, 그럼 내가 합류하면 눈 깜빡할 사이에 전부 토벌되겠네.
어, 오! 일 플러스 일! 어, 그러면은 훨씬 더 강력해지는 거는 고, 고, 국룰이지! 아, 근데 네, 기분 탓일까? 어차피 잡모브의 페이지는 그렇게 줄어들지 않을 것 같아. <laughs>
아무래도 뒤치다꺼리라기보단 써먹기 좋은 상등품 은자가 너희들에게 온 것 같지 않아?
아, 그래. 이렇게 보니 닮은 것 같기도 하네, 너랑.
칭찬인가요? <laughs>
이렇게 된 거 그냥 닮은 사람들끼리 그 체인지 안 되나? <laughs> 아!